이 섬 전체가 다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가득했으면 좋겠고 누구 한 명 안 빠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. 그냥 하나님 나라가 딴 데 있는 게 아니라 서로 교제하고 하나님 예배하고 그런 땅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, 네. 너무 울컥하는데. <laughs>
아멘.
주님 내 길하시네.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해. 주님 내 일하시네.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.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
어찌 보면 우리 송 목사님 부임하실 때는 성도가 제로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현재는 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와 있고 또 여서도가 우리 더세움교회 섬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돌아오는 생명들이 많기를 소망합니다.
되시네. 주님 내 길하시네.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
100점에 100점.
내 일하시네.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
우리의 이 작은 섬김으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웃을 수 있으면 저희에겐 힘들지 않습니다. 기쁨만 될 뿐입니다. <laughs>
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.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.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
오늘은 철거도 좀 3배를 더 한 거거든요. 부엌만 해달라 그러는데 안쪽도 해야지 바깥에도 해야지 냉장고 버려달라는 말 안 했거든요. 근데 무거운 짐들까지 버려달라는 말 안 했지만 여러분들이 나서서 해주셨잖아요. 그러니까 집사님은 감동이 되는 거고, 근데 남편 우리 성도님은 제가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그 친구가 정말 우리 여서도 교회 장로감이 참 되었으면 좋겠다. 여러분들의 기도가 큰 힘이 될 겁니다.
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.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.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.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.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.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. 나의 힘 되신 주, 나의 길 되신 주, 모든 것 되시네, 모든 힘 되시네.